영아 부모 상담을 통하여 보육과정의 영아를 개별적으로 반영하고 부모와의 긴밀한 소통과 협력으로 영아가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. 성공적인 영아 부모 상담을 위해서는 상담을 위한 사전계획, 상담 실행 및 평가가 단계별로 잘 이루어지도록 해야 합니다. 그러므로 영아 부모 상담을 위한 상담 사전계획, 부모 상담 실행 및 평가의 운영 방법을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. 오늘의 포인트. 영아 상태에 대한 기초적인 자료를 수집하며 상담을 준비하고 영아가 좋은 습관을 갖고 문제 행동이 예방될 수 있도록 상담을 실행하여 영아 부모 상담 평가 내용에 대해 생각해보고 내용에 따른 평가를 자세하게 기록해야 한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